아니 내가 너무 못생겼다 나 이거.
아, 나도 못생겼어. 아, 이렇게 뭐 이렇게 겉에 신경 써.
아니 근데 신경 써야지 그래도.
아스바 가져와. 저렇게 외모 지상주의에 찌든 친구. 물론 존중합니다. 장난이고요. 하여튼 메뉴 한번 골라봅시다. 부채살, 등심, 안심. 혹시 비프 스튜? 나 안심 스테이크.
나도.
그리고 비프 스튜 한번 먹어보자.
그래? 근데 이게 고기가 이렇게 크진 않아.
덮밥 하나 시켜서 밥만 나눠 먹을까?
그러지 뭐.
오케이.
아, 저 원래 잘생겼거든요, 여러분. 지금 다다이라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시훈입니다. 그냥 오늘은 자유로운 일상 영상입니다. 댓글에 요즘 먹방 안 찍냐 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오랜만에 먹방 영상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느라고 유튜브 컨텐츠를 너무 안 찍었기 때문에 다시 열심히 찍어볼게요. 파이팅! 네, 여러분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가벼운 수프와 샐러드네요. 그리고 본인이 잘생겼다고 주장하는 제 친구가 왔네요. 보물창고라는 친구죠.
야, 바로 추가시키는 거야, 신규로. 난 그게 안 되는데 다 시켰어.
어우, 옥수수 스테이크다. 여러분 그냥 일반적인 콘스프 맛이에요. 근데 조금 더 달고 달고 단? 아, 맛있다. 자, 음식 나오기 전 한번 웃겨주세요.
시켜달라고요?
예, 한번
야무지게 먹어야지.
너 근데 고릴라 맞다, 고릴라. 노랜드 고릴라 알아? 진짜 똑같이 생겼다.
너는 왜 풀을 안 먹어?
응? 노랜드 고릴라나 풀 먹는 거야. <laughs> 난 인간이라서 웬만한 풀 잘 안 먹어. 풀 많이 먹는 거지.
샐러드 먹는 사람들 다 고릴라로 말하는 것이야?
아니, 너 한정. 먹방의 핵심 뭐라고 생각해?
잘 먹는 거지, 맛깔나게.
그래? 네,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진 요즘 특색 있게 먹방하려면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특성 있게?
자, 네가 한번 보여줘봐.
특이한 음식을 먹거나 또는 겁나게 많이 먹거나.
잘생겼다. 잘생겼다. <laughs> 아니야.
진심이 1도 안 들어가 있어.
편집자분이 또 얘기해서 넣어줄 거야. 고창과 성시훈 사랑해. 이게 사랑인가? 그가 스프만 먹는 모습만 봐도 난 배가 고프다.
진짜 노랜드 고릴라가 나온다 진짜.
음.
와, 고릴라가 스프도 먹네. 네.
네.
상당히 크기가 다른데?
아, 내가 아까 말했잖아.
너무 어그로다. 유튜브 썸네일 어그로급인데? 그래도 맛있겠다. 자, 여러분 비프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창씨, 내가 자를게. 네가 찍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게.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고기 보시면 맛있어 보이죠?
이거
비프 스테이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벌써부터 끝났는데? Oh my God. 와, oh my God. 아, mamma mia.
안 기다리고 그냥 먹으면 안 되냐?
먹방은 참을 줄 알아야 돼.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로. 오케이. Good. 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프 스테이크 한 입.
이거 김치가 좀 맛있어.
소스 한 번 더. 편의점에 빨간 스테이크 팔잖아요. 스테이크 소스 맛이에요. 어허, 맛있어 보이죠? 와, 확실히 면이랑 먹으니까 어떻게 보면 스테이크랑 소스가 자체가 좀 짠 느낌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단짠 느낌인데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좀 부드러운 맛이 좀 더 가미가 되는 것 같아요. 아까 봤던 그 대망의 스테이크입니다.
맛있지?
맛있어. 여러분, 이게 미사리 스테이크 덮밥이고 이게 미역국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밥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맛은 평범한 덮밥 맛은 아니고요. 다시 먹어볼게요.
조린 간장 소스에 시큼한 맛 나고 스테이크는 평범한 일반 스테이크에 그 약간 조화를 이룬 맛? 시큼하고 단 간장 소스의 스테이크에 밥을 얹은 거? 그 정도? 마지막 알탕 스테이크. 와, 결제해주는 거야?
아니.
결제하는 모습 되게 멋있다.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제 친구가 음식
어? 나 그거 안 가져왔어. 안 돼. Baby one more time.
저희 오늘 친구가 결제도 해주고 결제도 해주는데 심지어 제가 먹방 찍는다고 엄청 또 열심히 도와줘서 되게 방송은 되게 변태적인 모습 많이 보이는 착한 친구예요. 물론 변태는 맞지만 착한 친구입니다.
아, 변태 아니에요. 변태 아니에요.
여자 엄청 좋아하긴 하지만 정말 착한 친구입니다.
변태 아니에요. 변태 아니에요.
빨리 이제 이런 것들도 적당히 이제 정리를 선을 잘 지키고 좋은 이제 인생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주 솔직하고 매너 있는 친구인데 이제 여성분들을 너무 좋아하는 친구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네.
리얼 아니야. 네, no.
오케이, 여기까지. Cheers 한번 해줘.
Cheers. 쌍 cheers.
뽀뽀하면서 해줘. 뽀뽀하면서 해줘.
알았어.
하면서.
해줄게, 해줄게.
아, 나한테 하지 말고 네 입술에 하라고. 아,